아, 저기 옆홀이구나. 벙커 좀 보고 슬라이스 라인이니까 팔로 공만 맞추고. 아이고, 뒷땅인 것 같은데? 뒷땅인데? 짧으냐? 캐리 육십? 안 돼? 어, 딱. <clears throat> 오르막에 삼백육십팔이면 거의 뭐 삼백팔, 구십 되겠는데? 자, 왼쪽 벙커 우측 보고. 아, 이상하냐. 가운데를 못 맞추네. 얼마나 남냐? 야, 약간 핀 우측을 보고 이 무드쳐도 안 올라갈 것 같은데? 삼 번 우드로 한번. 어, 맞긴 잘 맞았어. 맞기는 잘 맞았어. 얼마나 가냐? 어, 굴러서 오는 됐어? 크니? <gasps> 어우, 엄청 크네. 왜 이렇게 크지? 너무 약한가? 컨시드도 안 되나? 컨시드가 안 돼. 아, 바깥쪽 끝. 아, 짧은가? 백삼십 캐리 안 가냐? 아니, 가네. 방향이 안 맞네. 이렇게 쳐야 된다고? 오, 방향 좋아. 방향 좋아. 그치? 방향 좋아. 잘 맞은 것 같은데? 생각보다 많이 안 가네.
아, 완전 열렸다. 이게 뭐냐?
Fairway.
어휴, 두 클럽짜리. 핀 보고. 너 왜 왼쪽으로 가? 응? 페이스각이 열렸는데? 음. 벙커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 어휴, 팔. 길어? 캐리 백오십 가면 될 것 같은데. 일단 오 번으로 한번. 아, 열렸어? 참나. 방향이 왜 이러니? 십오? 어. 맞바람에 오르막이야? 우측으로 밀리지만 않게 오비니까. 아, 밸런스가 안 잡히네. 맞바람까지 하면 팔십 좀 넘을 것 같고, 슬라이스라 있고, 약간 핀 왼쪽 보고 십사 도로. 응? 안 도니? 전혀 안 도니? 슬라이스 라인데? 아, 되니? 아유, 안 돼. 온 되면은 굴러서 하겠지? 아, 열려버렸네. 야, 완전 열렸네. 어디 가니? 캐리 이십 느낌으로 쳐보자. 캐리는 이십 맞았어. 안 굴르니? 뭐야? 야. 아, 우측으로 밀리냐? 살짝? 보이나, 핀이? 핀 우측이 유리할 것 같은데. 자.
뭐야, 안 가? 야, 팔십, 야, 구십 안 가? 십 미터 느낌으로 조금 덜 보고. 아, 아, 너무 세, 이것도? 지나가게? 두 컵 정도 보고. 응.
Nice par.
한 클럽은 오바지. 우측으로 안 밀리게 최대한. 아, 하나도 안 타냐? 거리는. 그래, 거리는 얼추. 내리막 아니야?
Nice birdie.
멀리는 간판 왼쪽, 오른쪽 보고. 어. 빼요! 어우. 아, 열렸어. 아, 페어 가야 되는데. 죽는 거 아니야? 할.
O B.
야, 비탈이야? 아, 괜찮을 줄 알았는데. 다시 쳐야 돼?
언더를 노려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응? 야, 씨. 괜찮을 줄 알았더니 잘 맞았는데. 야, 그래도 밀려? 또? 야, 이거 무섭다, 여기. 짧어? 야, 너무 짧다. 근처도 안 가네? 잘 쳤다.
Concede double bogey.
아, 오비 깠구나. 아. 아이고.
아, 뒷땅인데? 많이 짧겠는데? 그래요, 많이 짧어.
Nice birdie.
안 열리게 최대한. 땡겼니? 설마 크니? 크면 안 된다. 그럼 망한 거다. 아, 망했다. 씨. 망했다. 세 컵이요? 안 보기도 그렇고. 내리막이 삼인데? 좀 덜 보자. 한 컵 반? 한 컵 반 느낌으로. 오, 됐어.
Nice birdie.
왼쪽 벙커를 넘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은 벙커 들어가고. 끝 정도 보고. 아유, 밀렸다. 밀렸다. 사냐? 아, 됐어. 알았어. 됐어. 백 보고 쳐보자. 길면 안 되는데? 약간 왼쪽 놓고. 어, 왜 밀리냐? 아, 왜 글로 가면 안 되지. 방향이 안 좋은 것 같은데? 자리가? 세냐? 아우, 세네. 반컵만 보자. 반컵만. 됐다.
Nice par.
Nice par. 빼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.
백오십을 넘어가야 오르막 퍼트 할 것 같으니까 오 번으로 정타를 잘 쳐야 되는데.
Ready.
보자. 아, 이상하다. 두껍게 들어간 것 같은데? 잘 껐어. 그렇지? 아, 정타가 안 들어갔어. 근처에 붙여보자. 아우! 아, 너무 길었네.
어우, 안 돼. 내려오니? 핀위치가 뭐 그런 데가 다 있냐?
Concede bogey.
아, 쳐보자. 위치는 괜찮은데 그래서 많이 가니? 그래, 많이 가네. 아씨, 망했네 또. 십 미터 정도는 쳐야 되지 않나? 들어가니? 됐다.
Nice birdie.
Nice 버디! Nice play.
벙커 우측 끝 정도 보고. 터치 나쁘지 않은데 땡겼어. 땡겼어. 페이스는 열렸는데. 아, 붙여보자. 네? 아, 아니네. 어, 길어? 야, 이걸 내 컵을 보고 어떻게 치냐? 왼쪽 끝. 어휴, 이게 또 나가. 아, 너무 셌나? 어디까지 가냐? 아, 이거 들봤더니 이것도
Concede double bogey.
타점이 좋은 것 같은데.
Fairway.
페어에 걸려야 되는데.
Fairway.
약간 핀 왼쪽 보고, 살짝 핀 왼쪽 보고. 아, 근데 우측으로 출발하냐? 열렸어? 열렸네. 어휴, 짧네. 그래서 쓰지 말고 근처에 쓸 수 있게. 아, 우측 더 돌릴걸. 더 돌릴걸.
Concede par.
Nice par.
짤돌이 치겄나. 약간 핀 우측 보고 이 번으로 캐리로 올라가냐? 아이고, 캐리로 못 가네. 아이고, 내려와. 그렇지. 스탑. 안 서? 아, 더 많이 봤어야 되나? 어, 이거 세. <gasps> 왜 이렇게 세냐, 퍼트가.
Concede bogey.
이것도 빠져버리네.